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와사비입니다. 어, 굉장히 세련되졌죠? 네. 고프로를 샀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판은 그냥 뭐 식탁에서 음식 넣는 데고, 오늘의 리뷰할 신발은 에어 모어 업템포 어, olympic 에디션이죠. 뭐 시드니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으시고 뭐 한데, 어찌됐건 우리는 에어 모어 업템포임은 거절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스트베이에서 구매했고요. 사일사 구육이 일공사가 품번입니다. 아, 그리고 베트남에서 만들었고요. 하얀색, 네이비 색깔, metallic gold, 그리고 Unrest Blanc. 아, 이거는 불어인가요? 제가 이백칠십오고요. 백육십 불, 백육십 달러, 우리나라에서 십팔만 구천 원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 이, 어, 이백팔십오를 모르고 구매했어요. 왜냐면, 어, 영국에서 샀는데 빨리 급히 사야 된다는 마음에 구 점 오야, 구 점 오야 했는데 보이시죠? 구 점 오, 유케이 구 점 오. 그래서 십 점 오를 샀습니다. 어, 보시면은 굉장히 퀄리티가 망작이라는 소문이 많이 있죠. 사실입니다. 네. 보시면은 저는 우와, 이거 괜찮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가 퀄리티가 뭐? 하지만 보이시죠, 여기 부정교합. 예. 거의 지금 교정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이런 퀄리티가 베트남에서 나왔습니다. 어찌됐건 저희는 뭐 신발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니까 볼게요. 자, 밑에부터 볼까요? outsole에는 굉장히 멋있게 nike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이 보면은 이전에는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는데 또 금색으로 이렇게 불투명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새끼 나이키와 swoosh가 있고요. 이 부분이 농구를 많이 하게, 흙바닥에서 많이 하게 되면 많이 찢어졌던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중학교 때. 에어는 mens와 womens의 차이인데요. 어, womens를 보면 네, 자, 보시면은 앞면이 에어가 없어요. 가랍니다. 하지만 네, mens는 네, mens는 에어가 전부 다 있고, 어, womens는 에어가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은 음, outsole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조그만 nike 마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시다시피, 어, 다른 컬러의 업템포들과는 다르게, 어, 굉장히, 어, 규정, 어, 맞지 않을 경우에 이 글자와 색깔 배열이 맞지 않을 경우에 굉장히 티가 많이 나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 옆에는 스코티 피펜이 옛날에 신었던 그 모양 그대로 에어라고 써 있고요. 누가 봐도 에어가 들어있다 라고 보실 수 있죠. 아주 멀리서 봐도 아, 저 신발에는 에어가 달려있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팔 번, 제가 알기로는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어, 스코티 피펜의 등번호 드림팀이었죠. 드림팀의 등번호이지 않았나? 기억을 해봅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뒤에는 nike 또 스우시가 볼록이 처리되어 있고요. 저는 이 뒤, 뒷모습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어, 제가 일반 업템포를 가져와 보면요. 네, 신던 거지만 이 뒤에 번호가 없습니다. 하지만 olympic, 어, 버전에는 있는 것으로, 팔 번이 있는 것으로 여러분 보이시게 되겠고요. 어, 요것 같은 경우는 made in 베트남이고 이것도 베트남이 같습니다. 네. 안쪽 면을 보시면은 안 맞는 게 좀 더 심해요. <laughs> 그래서 누가 누가 퀄이 나쁜가를 보고 있는 것 같고, 요 toe box 쪽에 요 nike swoosh가 굉장히 앙증맞게 들어가 있죠. 네, 끈을 매는 곳에서는 이렇게 뺐다가 낄 수 있는 플라스틱 재질로 끈 홀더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혓바닥 부분에는 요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선수들의 유니폼 재질이랑 비슷한 메쉬였던 것 같아요. 네, 어렸을 땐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리고 세 개의 밴드로 이렇게 네, 밴드로 발목을 잡아주게 됩니다. 발을요. 그 다음에 혓바닥 부분에는 또 쭈구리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nike swoosh가 빨간색으로 자수가 놓여져 있습니다. 어, 안에 볼까요? nike 베러월드 닷컴 네, 이고요. 십 점 오 사이즈입니다. 중간에 이걸 보면요, 뭐 별 다를 게 없어요. 큐에프 팔이라고 써 있고요. 뭐 어쩌고저쩌고 그렇습니다. 어, outsole을 보면 그냥 단순하게 nike 에어라고 쓰여져 있고요. 요걸 한번 열어볼까요? 어, 뜯어지지 않아요. 뜯지 않습니다. 예. 제 신을 게 아니니까요. 어찌됐건 그렇고요. 어, 굉장히 뭐 퀄이 어떻다 저쩌다 말이 많고 국내에서 몇 쪽을 발매했네 어쨌네 말이 많지만 음, 굉장히 신발 자체로는 훌륭한 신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에스 같은 경우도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들었는데요. 우리나라는 지에스가 발매하지 않았죠. 그래서 오히려 지에스를 구하기가 좀 더 어려웠던 그런 신발이지 않은가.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요. 네, 그렇습니다. 요렇게 어? 지에스는 밑에가 투명이에요. 아닌가? 아닌가?
네, 지에스는 밑에가 투명입니다. 어, 보이시죠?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밑창도 이렇게 다르고요. 지에스와 mens고요. 여러가지 다른 면들이 보입니다. 뒷모습은 뭐 비슷하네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 에어 업템포 음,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재밌는 sneaker 생활 계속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